안녕하십니까. 부동산 서베이 이영래입니다. 네, 울산의 이제 분양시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서 이제 부산 지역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요. 네, 이제 분양 가격 자체가 이제 좀 오르다 보니까 이제 미분양이 이제 좀 증가하는 모습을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울산도 이제 마찬가지다라고 이제 할 수가 있는데요. 울산도 지금 이제 매매 가격이 이제 계속 하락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이제 대신에 울산은 이제 한 뭐 20주째 될 정도로 전세 가격이 이제 계속 상승을 하고 있는 이제 지역입니다. 그래서 매매 가격이 빠르게 하락을 하고 있고 전세 가격이 이제 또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울산 시장에 대해서 아주 긍정적으로 이제 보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부산, 울산, 경남 중에서 가장 빠르게 집값이 상승을 한다라고 하면, 네, 울산이 빠르게 가장 먼저 오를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울산도 뭐 미분양이 이제 뭐 계속 이제 좀 늘었다가 이제 최근에 이제 좀 이제 줄어들고 있는 그런 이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2월 기준으로 해서 울산이 2713세대가 지금 이제 미분양인데요. 지금 뭐 올해 1월달 같은 경우에는 4200세대까지 이 미분양이 이제 증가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울산에서 이제 다양한 이제 판촉들을 이제 뭐 많이 하고 있습니다. <laughs> 예, 뭐 가격이 안 오르면 또 뭐 나중에 계약을 취소하겠다 이런 이제 또 뭐 혜택을 이제 또 <laughs> 주고 있는 아파트들도 있고요. 또 이런 게 이제 또 전체적으로 이제 적용이 되다 보니까 소비자 눈높이가 거의 다 이제 이러한 눈높이에 맞춰져 있다라고 이제 할 수 있을 정도로 좀 이제 울산의 분양시장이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지금 이제 미분양이 있는 이제 대부분의 이제 지역은 이제 울주군이라고 이제 할 수가 있는데요. 이제 1700세대 정도가 이제 울주군에서 이제 미분양인 상황이고, 지금 남구는 이제 477세대입니다. 그래서 남구도 이제 지난 해부터 해서 이제 미분양이 지금 빠르게 이제 줄어들고 있는데요. 최근에 이제 또 뭐 아파트 분양을 하는 현장들이 대부분 이제 좀 남구에 몰려 있어서 다시 이제 앞으로 미분양은 이제 좀 증가를 할 걸로 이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북구에서도 이제 지금 미분양이 368세대가 있고, 중구에서는 56세대밖에 이제 지금 미분양이 없는 상황입니다. 전체적으로 이제 울산의 이제 미분양이 조금 이제 줄어들고 있는 상황인데, 최근에 이제 또 분양이 또 이제 좀 증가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울산의 평균 매매 가격을 이제 살펴보면은요, 네, 울산이 지금 입주한 지 5년 이내 새 아파트가 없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울산에 지금 이제 평균 매매 가격을 살펴보면은 960만 원 정도가 이제 되고, 그리고 이제 6년에서 이제 10년 정도 되는 아파트들, 그러니까 이제 저기 뭐 이제 대현 더샵이라든지 뭐 이제 이런 아파트들이 지금 이제 뭐 6년에서 10년 요 안에 이제 들어가게 되는데, 이 아파트들의 이제 지금 평균 가격이 이제 1618만 원 정도가 됩니다. 지금 이제 뭐 가장 이제 최근에 입주한 게 대단지가 이제 번영로센트리지인데요. 이게 지금 이제 실거래 가격으로 보면은 한 2,300만 원 정도를 하고 있습니다. 평당 2,300만 원 정도 하고 있고, 대현 더샵도 한 2,300만 원 정도를 이제 하고 있고요. 그리고 문수로 아이파크 2차가 지금 이제 울산에서는 이제 가격이 가장 높은데 한 2,700만 원 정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1차 같은 경우에도 뭐 2,200, 2,300만 원 정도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부산과 이제 비교를 하면은 네, 이제 문수로 아이파크 2차가 한 뭐 부산보다는 한 300, 400? 네, 그 정도 이제 좀 낮은 이제 상황이다라고 이제 할 수가 있고요. 지금 뭐 서밋 같은 경우에도 이제 평균 3,400만 원 정도의 이제 분양을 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보면은 부산하고 이렇게 이제 비교를 해보면은 이 좀 이제 울산의 집값이 조금 부산과 비교해서는 조금 낮은 상태다. 요렇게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번영로센트리지 같은 경우에도 뭐 평당 2,300만 원 정도이기 때문에 충분히 앞으로 이 시세 상승 폭이 저는 이제 있을 걸로 보여지고요. 그래서 이게 이제 오르게 되면은 뭐 대연 더샵이나 번영로센트리지 이런 것들까지도 충분히 이제 다 오를 볼륨이 있다라고 이제 판단이 됩니다. 지금 이제 남구 이제 08구역에서 이제 롯데가 이제 분양을 하게 되면은 이 라엘에스가 이제 분양을 하게 되면은 뭐 어쨌든 한 2,600만 원 정도에 이제 분양이 될 건데, 이게 분양을 하고 나면은 이제 뭐 3천만 원을 이제 돌파를 하는 아파트가 이제 되겠죠. 네, 그래서 뭐 여기 08구역에 이제 뭐 입지가 좋기 때문에 뭐 이제 분양에 아무래도 이제 좀 관심이 많을 걸로 이제 보여지고요. 부산이 지금 뭐 이제 경동 리인도 그렇고 뭐 남천자이도 그렇고 더비치 푸르지오 서밋도 이게 이제 3천만 원이 이제 다 넘어가는 이제 분양 가격들을 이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뭐 물론 이제 후분양이기는 하지만 그렇지만 이제 또 뭐 앞으로 이제 선분양을 하더라도 거의 이제 한 3천만 원 정도에는 이제 분양을 하는 아파트들이 이제 나올 걸로 이제 보여지고요. 지금 이 후분양이 아니고 뭐 선분양으로 하는 거는 일단은 그 테넌바움을 빼고 보면은 부산하고 이제 비교를 하더라도 이제 2,600만 원이면 이제 조금 뭐 높은 수준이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죠. 예, 롯데캐슬 시그니처가 뭐 2,500만 원대 이제 분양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하더라도 이 라엘에스는 이제 울산의 대장이고 지금 뭐 거의 뭐 수영에 분양을 하는 이제 아파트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겠죠. 예, 수영에 이제 광안 드파인이 이제 또 이제 분양을 이제 하면은 그게 한 2,900만 원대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래서 뭐 어쨌든 일반 이제 평균 매매 가격하고 이제 비교를 하거나 아니면 이제 신축 아파트들하고 이제 비교를 하더라도 지금 이제 분양 가격을 이제 살펴보면은 네, 2,680만 원, 2,400만 원, 2,400만 원 정도의 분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울산에서 선호하는 지역의 대장 아파트들보다 분양하는 아파트의 가격이 더 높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뭐 당연히 이제 청약 경쟁률 자체가 낮을 수밖에 없고 이제 또 미분양이 날 수밖에 없다라고 이제 할 수가 있습니다. 지난 하반기부터 이제 분양을 한 아파트들을 이제 보면은요, 네, 북구 신천동에 있는 이제 유보라 신천 매곡 352세대인데, 네, 이것도 이제 뭐 1순위 청약에 14명이 <laughs> 청약을 해서 0.04대 1에 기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아파트는 이제 또 이 신천 매곡 지구에서도 이제 택지지구 안에 이제 있는 게 아니고 그 외곽에 있는 이런 이제 좀 이제 주변 여건이 안 좋은 지역에 이제 들어서다 보니까 세대수도 이제 뭐 한 350세대 정도밖에 안 되다 보니까 또 이 대단지가 이제 들어온다라고 하면은 이게 이제 또 주변의 열악한 여건을 이제 개선을 이제 시킬 정도가 되는데 세대수도 작고 이렇게 이제 되다 보니까 네, 이제 청약 성적이 별로 안 좋았다. 근데 분양 가격은 1,635만 원. 네, 아주 뭐 높은 가격이라고 이제 할 수가 있겠죠.
문수로 금호어울림 더 퍼스트, 예, 여기는 이제 남구 신정동인데, 여기가 이제 들어오는 지역이 이 남구가 이렇게 이제 신정동이 상업 지역이 되게 넓은데요. 이게 이제 그 중구하고 남구 옥동하고 이렇게 이제 사이에 낑겨져 있는 상당히 광범위한 단독주택 지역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분양을 했는데 2천만 원에 이제 분양을 했기 때문에 여기도 경쟁률이 0.8대 1, 예, 2천만 원에 분양을 했으니까 분양 가격이 높았죠. 예, 그리고 저게 이제 울주군, 예, 범서읍, 예, 무구동 이제 옆쪽에 이제 붙어 있는 이 다운지구에 이제 우미린 시그니처가 이제 분양을 하면서 그나마 이제 1293만 원에 이제 분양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위치 자체가 뭐 사실 뭐 이제 이렇게 뭐 무구동에서도 이제 좀 떨어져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여기 너무 좀 생뚱맞게 좀 떨어져 있는 <laughs> 지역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다운지구가 성공을 할 수 있을런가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이 1293만 원의 분양 가격은 괜찮은 가격이거든요. 네, 그래서 여기도 지금 미분양이기는 하지만, 예, 뭐 아마 앞으로 이제 나오는 분양 가격들과 비교를 하면은, 예, 이제 좀 가격이 낮게 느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다운 한양 리스 더 퍼스트 하임 같은 경우에도 1450만 원에 이제 분양을 했는데, 네, 여기는 이제 또 다운 지구 내에는 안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이제 뭐 초등학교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이제 또 좀 상대적으로 좀 열악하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 다운지구 자체가 울산 도심에서 좀 벗어나 있기 때문에 그랬는데 지금 우미린 더 시그니처보다 가격이 이제 좀 더 높다라고 하는 거는 이제 또 부담이 이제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청약을 20명밖에 청약을 안 했네요. 네. 그리고 중구 학성동에 있는 영우 트리지움 2차. 네, 이거는 32세대밖에 안 되는데 1749만 원에 분양을 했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청약자는 빵명입니다. 이야, 참 어떤 용기로 저렇게 분양 가격을 책정을 했는지 이제 궁금한데, 뭐 어쨌든 저렇게 가격을 이제 높여놓고 분양 가격이 안 되면은 나중에 또 전세를 이제 뭐 놓거나 뭐 이렇게 해서 이제 또 건축비를 상환을 하고 하는 그런 방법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예 어중간하게 분양 안 될 것 같으면 분양 가격을 높여서, 네, 그렇게 이제 하는 방법도 있고요.
그리고 문수로 아르티스가 273세대인데, 네, 여기는 이제 문수로 아이파크 2차 바로 앞에 이제 위치를 하고 있어서 분양 가격이 2683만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분양 가격이 높은데도 불구하고 그래도 뭐 1순위에 633명이 청약을 해서 2.5대 1의 경쟁률을 기록을 했습니다. 일단은 이제 뭐 273세대이기 때문에 이제 주상 복합이겠죠. 그래서 이제 초반에 미분양이었는데 지금은 뭐 거의 미분양이 거의 다 이제 해소가 되어져 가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편한 세상 번영로 리더스포레, 네, 이것도 지금 보면은 남구 야음동 쪽에 이제 위치를 하고 있는데 2,400만 원에 분양을 해서 37명이 청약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편한 세상 신정 스카이 하임 같은 경우에도 158세대 주상복합인데 여기도 지금 이제 신정동입니다. 근데 2,500만 원에 <laughs> 분양을 했고, 힐스테이트 문수로 센트럴 이것도 신정동에 있는데 2,500만 원에 분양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이 참 신정 스카이 하임하고 힐스테이트 문수로 센트럴 이거는 진짜 2,500만 원에 분양한 게 진짜 답이 없다라고 나는 진짜 생각이 됩니다. 네. 그리고 더폴 울산 신정, 이것도 168세대인데 그나마 이제 1,943만 원에 분양을 해서 한 명이 청약을 했습니다. 이게 지금 더폴 울산 신정 이것도 신정동에서 이 가격이면 되게 높은 가격이거든요. 한 뭐 천 한 뭐, 아, 네. 금액은 이야기는 하면 안 되겠네요. <laughs> 그랬는데 이게 신정 스카이하임이나 문수로 센트럴하고 비교를 하니까 가격이 이제 좀 낮게 보입니다. 아, 참 이런 착시 효과를 발휘를 하다니. 네, 그래서 일반 지금 이제 울산을 이렇게 보면은 일반 아파트의 이제 매매 가격은 부산과 비교해서 경쟁력이 있는데 지금 분양하는 아파트들은 경쟁력이 좀 떨어지는 게 사실입니다. 부산하고 비교를 하더라도 분양 가격 자체가 이제 높은 수준이다라고 이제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네, 그래서 일단은 울산에는 가격이 많이 떨어진 이제 구축 아파트를 이제 투자를 하는 것이 지금 시점에서는 이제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이제 분양 아파트 같은 경우에도 뭐 인기가 있는 아파트 중에서 대단지, 네, 뭐 이게 한 2,500, 2,600 정도로 나오면은, 네, 뭐 그거는 괜찮은데, 여기 신정동 이런데 <laughs> 2,500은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위치가 너무 빠지거든요. 네, 그래서 울산의 이제 분양시장도 살펴봤습니다. 네, 아무래도 뭐 또 성공 투자하는데 도움이 되시기를 이제 바라고요. 또 이제 내 집 마련 생각하시는 분들한테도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겠습니다. 부동산 서베이, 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